아, 상추.
상추는 뭐지?
상추. 이거는 샐러드용으로 나온.
상추가 있던데. 아, 아, 뭐 이런 거 먹어도 되잖아, 그지?
그럼요.
어, 양상추. 여기다 먹자, 그지? 이거 괜찮겠지?
어.
어, 저는 상관, 완전 상관없어요.
어.
맞아, 이거는 잘 씻어서 장만 있어도 그냥 먹으니까요. 네.
양상추. 어? 이거 상추가 이거 같은데.
Excuse me.
저 안녕하세요. 아, 요 상추는, 상추는, 어, 요, 요, 저, 예, 안녕하세요. 어, 요, 요, 저, 예, 안녕하세요. 아, 예, 하시고요.
네네.
저희 그 삼겹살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상추는 이거 어디에서 삽니까?
음, 지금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거의 어떤 거예요?
사러 가보죠.
상추하고, 아, 예. 아이고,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 현지인 찬스
<laughs>
어, 이거, 이거, 이런.
저희가.
어떤,
여기 제가 산 거는 요거예요.
아, 음.
아, 오, 이쁘다.
여기 밑에 이렇게 뿌리가 같이 이렇게 흙에 뭉쳐 있거든요.
아, 뿌리랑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오, 예.
네.
형, 이거 너무 이쁜.
하려면 하나 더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이쁘게 나오고 무슨.
네, 아, 근데 그래서 우린 요거를 샀거든요.
어,
왜 약간 꽃다발 같지 않아?
아, 고마워, 형.
아시안식 샵 주세요. 몇 군데 있어요.
슈다발. 슈다발.
추다발.
음, 어디지?
어, 여기 슈바인의 바우를 사면 되는 거죠, 삼겹살.
삼겹살, 저 지금 삼겹살 쪽으로 가니까 일단 안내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같이, 예.
네.
감사합니다.
역시 현지인 찬스.
아,
우와. 우와.
야, 진짜 고기랑 육가공품들이 되게 많다.
음. 또랑 보니까 갑자기 배고파지고 있어. 우와, 이런 것도 맛있겠다.
기름 충분.
Hallo, haben Sie das Schweinewurst?
Ich muss unten schnell schauen. Wie viel möchten Sie?
Wir brauchen ein Kilo ungefähr, ja.
아, 이때요?
지금 찾아본대요.
아, 네.
예, 썰어주세요.
아,
그럼
이렇게 돼.
아, 네네.
여기서 사는 걸로. 아.
네네, 네네.
어, 이, 이, 있나 보다.
쇼핑 요령.
어, 있다, 있다.
일 킬로.
어디? 오, 삼겹살 있어.
이 괜찮으세요? 품질? 좀, 좀 Braten. 야,
길게.
그러니까, 어, 그렇, 그렇고.
이 정도 두꺼운 게 괜찮으세요?
아, 예,
어,
너, 예,
좋습니다.
아주 좋아.
좋아해요.
좋습니다.
야, koreanische 바베큐.
제가 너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
Have a nice day.
너무 좋으세요. 자주 뵙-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와.
와, 야, 이게.
<laughs> 한, 한 번 해결됐네.
와, 역시 선배님 짱짱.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